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육 절의 말씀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전도는 섬김입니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도는 전도 대상자 작정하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전도 대상자의 마음을 열어주셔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전도 대상자와 친밀감을 쌓는 교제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신 것처럼 전도자를 섬겨야 하는 겁니다. 쇼핑백을 가지고 섬기고, 기도로 섬기고, 선물 꾸러미를 가지고 이런 섬김을 통해서 한 영혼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이태원에서 압사의 사고로 인하여서 삼백사십칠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것, 여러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백오십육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백삼십 명인데 한 명 빼고 거의 장례가 다 치루어졌다고 합니다. 요즘 매스컴을 보면 정치인들은 이 사건을 계속 이슈화하려고 하고 어떤 큰 대중의 집회를 통해서 정권의 어떤 뭐 타도나, 그죠, 퇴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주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부는 이태원의 참사를 사고로 그렇게 부르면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이런 때 한국 교회는 그 유가족들을 어떻게 섬겨야 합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을 판단하는 마음보다는 그들의 슬픔에 공감하면 되는 것이고 그들과 함께 울어주면 되는 겁니다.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이들을 보면서 이 땅의 삶의 유한함을 한번 돌아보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기회가 되어야 할 겁니다. 제가 요즘에 그 티비 드라마 중에 천 원짜리 변호사, 요즘 제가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보시는 분 계십니까?
티비 안 보십니까? 저만 봅니까? 죄송합니다. 왜 천 원짜리 변호사냐면 수임료가 천 원입니다. 드라마 주인공 이 변호사 이름은 천지훈 변호사라고 하는데 돈 없고 백 없는 사람들의 변호를 맡아서 변호를 해주는 겁니다. 고리대금업자에게 시달리는 의뢰인의 채무 변제를 돕기도 합니다. 동정, 동종전과 사범의 소매치기, 억울함을 또 풀어주고 해소해 줍니다. 주민에게 갑질을 당하는 아파트 경비원, 이 문제도 또 해결해 줍니다. 중고차 딜러 사기 사건을 또 해결하기도 하는 겁니다. 의뢰인이 이 변호사를 찾아오게 되면 이 변호사는 의뢰인의 사건에 전점으로 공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눈물이 있고 또 따뜻함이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해가는 통쾌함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안 보신 분들은 한번, 한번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전도 대상자의 마음을 어떻게 열 수 있을까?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좀 내 편으로 만들고 예수님 편으로 만들 수 있을지를 얻는 하나의 인사이트를 여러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새가족 초청주일 보니까 삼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삼 주 동안 전도 대상자, 그의 어떤 관심과 선물을 통해서 인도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선물을 준비하느냐 이거보다 전도자가 전도 대상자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열 수 있을까, 이 문제에 대해서 저는 두 가지 교훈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전도 대상자를 사랑해야 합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랑은 주는 겁니까? 받는 겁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실천 잘하고 계십니까? 한 분도 안 계시네요. 김영석 그 연세대학교 여러분 철학과 교수 아실 겁니다. 명예교수신데 이분이 사랑은 주는 것보다 받는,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행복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분의 나이가 지금 몇 살인지 아십니까? 천구백이십 년생입니다. 칠월 육일생, 북한 대동 출생입니다. 나이가 백삼 세입니다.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이분이 하는 얘기가 왜 주는 사랑이 행복하느냐, 자기 가정사를 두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를 가장 사랑했던 두 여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는 엄마고 하나는 부인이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얼마나 자기를 끔찍하게 사랑하는지 자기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내보다 칠 년 먼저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 후에 아내도 세상을 떠난 뒤에 깨달은 것이 있다고 합니다. 사랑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더 행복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머니와 아내에게 받기만 했던 그 사랑을 변변히 되돌려주긴 적이 없었던 자신이 두 여인이 떠나간 뒤에 회한으로 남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행복하다. 여러분, 이 진리를 모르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참 실천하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사랑을 듬뿍 주어 그의 얼굴에 행복이 가득한 모습 여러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마 가물가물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받기에만 익숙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누구를 주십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그냥 쉽게 주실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과 본체가 같으시다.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감히 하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이게 주실 리가 만무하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셨다는 겁니다. 이유가 뭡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인카네이션 이렇게 부릅니다. 성육신하셨다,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철학자는 이 인카네이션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나라에 어떤 왕자가 있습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를 찾고 있는데 한 번은 말을 타고 그 나라의 가난한 지역을 돌아보다가 우연하게 한 여자를 발견합니다. 자기 마음에 꼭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 여자와 꼭 결혼을 해야겠다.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면 저 여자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해답을 찾지 못했던 겁니다. 내가 왕자니까 너 나에게 와 시집와서 어, 결혼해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없는 일이고, 무작정 그녀에게 다가가서 나 왕자니까 당신 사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없었던 겁니다. 그러다가 해결책을 발견합니다. 그게 뭐냐면 왕궁에서 나와 평민의 복장을 입고 내가 사랑하는 그 여자 집으로 이사를 가는 겁니다. 그래서 왕자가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수일을 직업으로 하면서 그 주변 사람들과 친해지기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이랑 친숙해지면서 결국은 사랑의 고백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키에르케고르가 이야기하는 인카네이션은 무엇입니까? 왕자가 평민이 되는 겁니다. 평민이 사는 세상 속에 들어가서 평민처럼 사는 겁니다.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가능하게 했던 것은 바로 한 여인을 향한 사랑 때문입니다. 포항에 가면 청소년 자유학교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대안학교입니다. 이천일 년에 세워졌는데 한동대학교 김윤구 교수가 세웠던 겁니다. 세월이 한 이십일 년 정도 흐르게 됩니다. 여기에 입학하는 학생들 어떤 학생들인지 아십니까? 사고뭉치 문제아들입니다. 일반 학교에서 퇴학당한 학생들 입학을 합니다. 그리고 가정 해체나 따돌림이나 학교 폭력으로 인하여 학업을 중단한 학생들이 이 대안학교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김 교수를 비롯한 한동대학교 학생들이 무료로 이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인성을 가르칩니다. 복음을 가르치기도 하고 학생들의 또 적성에 맞는 직업을 또 그렇게 가르쳐주기도 하는 겁니다. 지난 이십일 년간 약 오백 명의 학생들이 졸업을 했고 사회로 진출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 학교가 세워질 때 지역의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반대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역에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문제아의 아이들이 모범 아이들로 조금씩 변해가더라는 겁니다. 지금은 지역 주민들이 이 학교의 학생들을 칭찬하고 자랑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학교 교수가 이 문제 아이들과 함께 친구가 되는 거 여러분 쉬운 일입니까? 쉽지 않습니다. 사고 하나 치는 아이들과 여러분 이십일 년 동안 놀아주는 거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년 동안 학생들과 함께했다는 겁니다. 교수와 학생이 아니라 이제는 학생이었던 입장에서 그들의 삶 속으로, 생각 속으로, 마음 속으로 자신을 이십일 년 동안 던져 넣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의 마음의 문이 열리더라는 겁니다. 그 안에 복음이 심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상대방과 같아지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상대방의 삶 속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똑같이 인간의 모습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 김인구 교수도 이 문제의 학생들 속으로 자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들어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능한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 전도 대상자의 속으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침례교 선교사로서 원산에 와서 선교했던 선교사 분이 계셨습니다. 말콤 펜윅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원산에서 이렇게 선교를 합니다. 갓을 쓰고 한복을 입고 한국어를 사용을 하고 한국 문화를 배워가면서 전도를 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호응을 많이 해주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쉽게 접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 이분의 선교가 성공할 수 있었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캐나다 사람이 한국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전도자의 상황 속에 들어가서 그들과 같이 되지 않고는 전도가 불가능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전도한 사람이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 누구냐면 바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 이하에서 이렇게 아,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유대인과 같이 있을 때에는 유대인처럼 행동을 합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리스도에게 인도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이방인과 같이 있을 때에는 될 수 있는 한 그들과 함께 잘 어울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그들의 신뢰를 얻게 되고 결국 그들을 돕는 좋은 결과를 얻게 합니다. 내가 유대인처럼 되고 이방인처럼 되려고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몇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말콤 펜윅이 그랬던 것처럼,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 전도자의 상황 속으로 여러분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들과 여러분 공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자진해서 다 교회에 나가겠다, 예수 믿겠다 이런 말이 나올 때까지 계속 그분들과 교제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단 한 영혼이라도 우리가 주님께 올려드려야 하는 겁니다. 또 하나 우리는 종의 모습으로 전도자를 섬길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런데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종이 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그분은 원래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고 계셨지만 하나님과 동등되게 하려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의 모든 특권을 버리시고 종의 모습으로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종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모든 특권을 버리는 겁니다. 예수님도 하늘의 특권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손과 발에 못이 박힙니다. 그리고 군인들의 휘둘린 채찍에 의해서 살점이 막 뜯어나가기도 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향해 사람들이 침을 뱉기도 하고 욕을 하기도 하고 비웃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때 하나님은 당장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리시기를 내리셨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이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십자가의 죽음만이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다는 겁니다. 여러분, 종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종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에 죽는 겁니다. 이런 결단이 없으면 영혼을 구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울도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종으로 살아갔던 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입니다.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사람이지만 많은 사람을 구원하려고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모든 특권을 버렸던 것처럼 나도 그 특권을 버렸다. 당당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사 절입니다. 우리에게 먹고 마실 권리가 없습니까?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 영혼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오 절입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사도들이나 주님의 동생들이나 게바처럼 믿는 자매, 자매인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단 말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위해서 내려놓았다는 겁니다. 자기 비용으로 군에 복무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포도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따먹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지만 나는 이 모든 권리를 포기했다는 겁니다. 왜? 영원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고린도서 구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모든 것을 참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종으로 살아갔던 바울, 그로 인하여 아시아와 유럽에 교회가 세워지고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겁니다. 결론입니다. 찬송가 오백팔 장의 이 찬송가 제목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이러한 찬양입니다. 이것을 작사, 작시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엘라이자 캐슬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원래는 이분이 의사였었는데 열심히 의사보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좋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의사라고 하는 직업보다 복음 전도자가 더 좋아한, 좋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물어봤더니 이 캐슬이 이렇게 대답하더랍니다. 전도는 돈 버는 것보다 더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다가 하나님께로 가는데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할 최고의 가치 있는 일이 바로 전도입니다. 전도는 천사도 흠모하는 일입니다. 천사가 흠모하는 일이다. 이 이야기를 옆에 있었던 부인이 듣고 집에 와서 제안을 합니다. 당신이 찬송의 시를 쓰면 내가 작곡을 하겠다. 그렇게 해서 태어난 곡이 바로 찬송가 오백팔 장입니다. 일 절의 가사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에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이제 육십이 넘어서 의사의 직업을 내려놓고 콜로라도 덴버의 한 교회에 부임을 하게 됩니다. 부임한 이후에 얼마 안 돼서 그의 부인이 교통사고로 죽는 사고를 당합니다. 사람들이 장례식장에 와서 이 캐슬 목사님에게 묻습니다. 목사가 된 거 후회하지 않으십니까? 목사가 되지 않았으면 당신의 부인도 이렇게 불의의 사고로 죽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말입니다.
그때 여러분, 이 목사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 아내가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라고 하는 찬송을 작곡을 하면서 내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그네 인생길에 행복한 전도자의 곁에 머무는 것이 자기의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혹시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일이 있으면 나는 하늘에서도 당신을 응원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복음 전도자는 뭐 죽으나 살아 오직 영혼 구원에 매진해야 하는 겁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우리 새가족 초청 주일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종의 모습으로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멸망하는 세상을 구원하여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것도 동일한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 안에 가득 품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종의 모습으로 전도 대상자 잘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